안녕하세요. 건강경제학 윤홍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우림입니다.
네.
최근에요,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다 못해 가끔 좀 덥다고 느껴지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그죠? 여름이 금방 다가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네, 맞습니다.
가는 봄이 아쉬워요.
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여름하면 노출의 계절이잖아요.
네. 아, 네.
다이어트 시작하려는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그렇죠. 네, 비만.
비만이 고민인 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준비를 해봤죠?
네, 비만은 이제 단순한 아름다운 미의 개념에 떠나서 질병의 개념으로 건강과 직결돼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에 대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지요.
네.
그래서 시장도 대단히 커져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비만에 대해서 깔끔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특별히 비만 전문의 박동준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늘은 저희가 비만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정말 건강한 다이어트, 이상적인 다이어트는 무엇일까요?
이상적인 다이어트. 아무래도 좀 요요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고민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내가 열심히 힘들게 뺐는데 다시 살이 찌어오르는 거.
네. 빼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유지하는 거잖아요.
정말, 네, 정말 짜증나죠.
<laughs>
그리고 여성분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 얼굴살, 가슴살 먼저 빠지는 거.
아우, 마음 아프게 그런 말씀을.
네, 그렇죠.
<laughs> 네, 너무.
이런 거는 여기서 찝어줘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네, 정확히 짚어주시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러한 시청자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면 가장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요즘은 저희가 비만을 미의 개념이 아닌 질병 개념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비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보통 비만의 기준은 BMI, 그러니까 신체 질량 지수, 이것을 기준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요즘은 그 기준 자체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신체 상태나 아니면 비만 상태 이런 것들이 다 사회에 따라 변화오고 있는 만큼 그 기준을 딱 끊어서 얘기하기가 점점 쉽지 않게 되어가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비만과 사망률 간의 관계를 연구한 코호트 조사에 따르면은 23에서 27 정도, 그러니까 25부터 27 정도까지는 사실 과체중 범위에 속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범위에 있는 사람들이 사망률이 가장 낮게 나타나 있는 결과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어디를 하나를 딱 끊어서 얘기하기는 사실 쉽지 않는 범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운동하는 센터 가거나 병원 가면 다 하나씩 잡고 측정한 다음에 우리의 BMI가 얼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준이 가장 내가 비만이다 아니다를 측정하는 걸로 인식되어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기준도 다시 재설립돼야 될 것 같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렇네요.
네.
그러면 원장님, 우리가 비만이 오면 어떤 질병으로 갈 수 있을까요?
비만은 여러 가지 대사질환과 굉장히 관련성이 많습니다. 고혈압, 당뇨, 뇌혈관 질환, 울혈성 심부전, 우울증, 관절염,
관절염까지요?
네,
오.
관절염까지.
요통이나 이런 것도 많이 관련이 있고요.
아, 그렇죠. 체중이 많이 나가면 허리가 많이 아파요.
아, 그렇겠군요.
네. 네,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비만이 되면 심혈관계 질환과 각종 성인병에 노출이 되는 거라는 거니까 우리가 비만 치료는 정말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음.
그러면 제가 우리가 비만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 전에 원장님, 우리 지방세포의 특성이 성인과 소아, 또 남자와 여자, 그리고 동양인과 서양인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원장님.
네.
네, 먼저 지방세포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나중에 사춘기, 성장기 때까지 증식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주로 크기가 커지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네.
비만세포의 경우에는 그 자체 부피가 보통 3배에서 5배까지 크면서 몸무게가 증가를 하는데요.
오.
와.
요즘은 성인에서도 조금 더 지방세포 증식이 있다라는 연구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사춘기, 그러니까
네.
네.
아동기 때까지는 지방세포 증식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시기에 비만 관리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청소년기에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지방세포는 줄이고 근육세포는 늘리고. 그러면 근육세포는 원장님 청소년기에 또 수는 늘어나고 마찬가지인가요?
맞아요.
지방세포와 마찬가지로?
네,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러면은 어릴 때 운동을 못한 사람들은 어떡하죠?
낙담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네.
네.
그렇지만 항상 우리 몸은 변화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더 항상 환경에 맞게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네.
지금 바로 시작해 주세요. 네.
그럼 원장님, 남자하고 여자 차이는 좀 어떨까요?
남자는 복부 지방, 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많이 발달하기 쉬운 타입이고요.
네.
여자는 피하 지방이 잘 발달하기 쉽습니다.
아,
그 여자들은 그러면 엉덩이라든지 뭐 하체 이런 데 더 많이 쌓이는 거죠?
음,
네.
네네. 남자는 복부가 많이 나와서 거미형이라고 하고 여자는 등살이 많이 나와서 캥거루라고 많이 하거든요.
네.
그 차이가 피하지방의 차이하고 내장지방의 차이인 거죠, 원장님?
그것이 제일 크죠.
네. 그러면 우리가 동양인하고 서양인하고 좀 차이가 있을까요?
동양인과 서양인은 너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일단 서양인의 경우 비만 형태는 얼굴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수록 더 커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네.
여성형처럼 피하지방이 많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살이 붙는 순서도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이쪽에서부터 나중에 복부 쪽으로 올라오는 형태를 띠고 있고요.
서양인이요.
네.
네네.
그리고 동양인 같은 경우는 복부 지방이 먼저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엉덩이나 이제 허벅지 쪽으로 내려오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서양인하고 동양인하고 차이가 동양인이 성인병에 노출이 될 확률이 많다. 말하자면 똑같은 체격에 똑같은 조건이면 서양인보다 동양인이 성인병에 노출될 확률이 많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원인일까요?
음.
그건 바로 내장 지방 때문인데요. 그 원인은 여러 가지 꼽을 수 있는데 지금 가장 큰 두 가지는 운동량 자체가 서양인보다 동양인이 반 이하로 좀 적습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이 많다 보니까 저희 동양인들은 면이나 쌀 종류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탄수화물은 영양소 중에서 가장 지방으로 변하기 쉬운 성분이거든요. 그것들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은 중성지방으로 변해서 그것이 내장지방에 쌓여서 결국 거미형, 그런 몸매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동양인들은 내장에 지방이 많이 쌓이고 그리고 혈관에 많이 쌓이고 따라서 혈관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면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 당뇨가 많이 오게 되고 그리고 서양인은 세포 자체의 크기가 많이 증식을 하게 되고 하체부터 비만이 많이 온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
네.
네네.
그런데 다이어트도요, 사실 그때그때 유행하는 게 있어요.
네.
뭐 황제 다이어트, 그리고 또 덴마크 다이어트, 원푸드 다이어트, 다이어트 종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황제 다이어트. 다이어트. 네. 요즘에도 또 디톡스 다이어트 많죠.
그리고 다이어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 다이어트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뭔가 조금 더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원장님, 유행하는 다이어트의 특성과 장단점을 좀 알려주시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원푸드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요?
원푸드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바람직하지 못한 식습관을 형성하기 쉬운데요. 장기간의 열량을 과도한데 그걸 충분하게 채우지 못하니까 근육 손실이 일어납니다. 근육 손실이 일어나면은 우리 기초 대사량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또 마찬가지 체지방 감소로 인해서 무월경이나 불면, 아니면 부종이나 저혈압, 빈혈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고요.
어,
장기적으로 했을 때는 골다공증 이런 것 위험에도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은 one food 다이어트 하면 영양 결핍이 올 것 같고요. 그리고 노령이신 분은 골다공증이 와서 넘어지시면 부러지실 것 같네요.
그러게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래나 저래나 정말 추천을 해드릴 수가 없는 다이어트죠.
예, 다이어트는 아닌 것 같고. 네. 그리고 황제 다이어트하고 덴마크 다이어트는 좀 성격이 비슷하지 않나요, 원장님?
덴마크 다이어트는 달걀과 채소를 이용한 고단백, 저열량 식단을 이용한 다이어트인데요. 보통 2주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거는 근데 한 끼라도 계획된 식단에서 벗어나 식사를 하면은 다시 처음부터
네.
다시 시작해야 되는구나.
시작하는 게 룰이고요. 근데 식이요법 후에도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단백질을 주로 섭취하기 때문에 케톤이 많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러한 케톤이 너무 많이 형성됨으로써 오는 부작용들을
음,
대단히 많겠네요.
그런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죠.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one food 다이어트든 덴마크 다이어트든 유행하는 다이어트가 있지만 내 몸에 맞는 다이어트를 찾아야 되는데 어쨌든 덴마크 다이어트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덴마크 다이어트하고 비슷한 게 단백질 섭취만 하는 황제 다이어트가 또 있죠, 원장님.
네. 음, 그러게요.
황제 다이어트하고 덴마크 다이어트하고 차이가 뭘까요?
일단 먹는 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네.
황제 다이어트는 말 그대로 예전 황제들은 마음껏 기름진 것을 많이 먹었죠.
아,
그러니까 버터, 크림, 치즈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를 하고요.
아, 네.
고열량의 음식을 먹음으로써 포만감을 더 길게 유지하고 대신 다른 탄수화물이나 이렇게 지방으로 잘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제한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그럼 황제 다이어트하고 고지방 다이어트 요즘 한참 말이 많은 유사성이 좀 있겠는데요?
그렇죠.
고지방 다이어트랑도 유사성이 많죠.
네.
고지방 다이어트는 아직 논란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너무나 확연하게 보이는 거는 LDL의 증가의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LDL은 우리 몸속에 있는 안 좋은 지방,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네. 우리 몸에서 질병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방이 LDL이고, HDL은 우리 몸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지방이 HDL입니다.
어,
근데 LDL이 생긴다니까.
정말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요즘 핫한 이 다이어트 방법을 원장님께서는 별로 추천하진 않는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요, 건강기능식품을 또 많이 찾게 되거든요. 근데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죠?
네, 유명한 거 많습니다. 주로 무슨 커트, 리즈, before 뭐 해서 나오는 것들.
네네.
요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많으시고 홈쇼핑, 인터넷에서도 판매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떤 성분이 들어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나 또 우리가 어떤 분들은 복용하지 않는 게 좋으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중요하죠.
주로 대표적인 것이 가르시니아나 아까 얘기해 주신 모땡 커트, 그거는 알로에 전잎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네, 네네.
키토산이나 카테킨 이런 종류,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가르시니아는 인도 남서부에서 자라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라는 열매 껍질에서 추출한 물질을 말하는데요.
네.
이 열매 껍질에는 HCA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HCA는 체내에 들어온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그러니까 밀가루 음식을 먹은 거를 지방으로 바뀌는 거를 막아주는 거.
획기적이네요.
획기적인데 완벽한 건 없죠.
아, 그래요.
아, 완벽한 게 없구나.
작년 9월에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은 호흡 곤란이나 안구경련, 두통, 메스꺼움 등 부작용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고요. 또 간 손상이나 심장질환이 나타난 사례도 있어서 안전성에 의심이 생겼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그대로 인정해도 좋을지에 대해서 재평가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약처에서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에 대해서는 적정 용량과 복용해야 될 기준에 대해서 다시 정립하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건강기능식품의 또 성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녹차에서 나오는 카테킨 성분이 또 있죠, 원장님?
네, 녹차에서 나오는 카테킨 성분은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빈혈의 위험이 약간 높습니다.
아, 그렇구나.
또 다른 칼로리 커팅제인 키토산이 있는데요. 이게 폴리글루코사민인데 이거는 게, 새우 등 갑각류 껍질에 있는 키틴을 가공한 물질인데요.
네.
이거는 식이섬유와 결합해서 지방질의 흡수와 소화를 방해합니다.
아,
동물성 식이섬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복용 후에는 보통 속이 약간 더부룩할 수 있고요. 불쾌감이 좀 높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부작용으로는 갑각류 알러지가 있고 또 모든 지방을 다 끌어서 내보내기 때문에 지용성 비타민 A, D, E, K 부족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구나. 키토산이 우리가 보통 영양제로도 많이 쓰이고, 네, 식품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네, 많이 먹죠.
근데 키토산을 어느 정도 복용했을 때 이게 지방을 완전히 빼내는 거죠?
그렇죠.
보통 키토산은 식전에 복용을 하는데요. 식전에 위에 들어가서 강한 위산과 반응을 하면서 끈적한 겔 형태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겔 공이 아래로 모든 지방질을 끌고 내려간다고 보면 되거든요.
어. 그런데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왜 보통 우리가 먹는 그런 영양제나 뭐 다이어트 식품 이런 것들보다 사실 가장 좋은 게 음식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키토산, 아까 말씀하셨듯이 갑각류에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거 먹으면 그럼 지방이 좀 어떻게 분해가 되는데 효과적일까요?
그거를 먹기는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게라든지 뭐 새우 이런 걸 먹으면은 충분히 섭취가 되는 건 또 아니에요?
껍질만 드시는 경우는 거의 없으시고요. 거의 대부분 살을 같이 드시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그렇군요.
네.
괜히 또 많이 먹었다가.
궁금하긴 하네요. 왜냐하면 지금 키토산이라든가 녹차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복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녹차 성분에 대해서 녹차를 내가 많이 먹으면 우리가 카페인이 많아서 잠이 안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아, 맞죠. 예.
그래서 보면은 카페인을 많이 섭취해서 잠이 안 오고 신진대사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비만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고 계신데, 과량 복용했을 경우에 조금 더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오늘은 건강경제학 5번째 순서로 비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박동준 원장님과 함께 비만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볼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평소에 피부에 대한 그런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이렇게 연락이 왔을 때 너무 좋았어요. 네, 또 배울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네.
네, 모처럼 저희도
제가 살던 고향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동글동글하고 그리고 좀 살도 있고 눈이 좀 동글하고 복스럽게 생긴 형을 이제 미인형이라고 하거든요.
동글동글 <laughs>
그러니까 되게 얼굴이 다 작으시잖아요. 근데 북한에 가면 미인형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얼굴 좀 크고 달덩이처럼 생기고 이런 사람이 미인형에 좀 속하는 것 같아요. <laughs>
김일성 얘기해도 되나? 김일성. 해도 돼요? 아무튼 김일성이 이제 그런 산나물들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여자가 피부결이 고와진다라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밥은 안 먹어도 산나물은 예, 잘 이렇게 먹으려고 하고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일단 제가 이제 북한에서 왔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처음으로 시작한 배우라는 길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정말 정말 순수하게, 그러니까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또 돈이잖아요. 근데 돈보다 더 중요하고 진짜 아무 조건도 따지지 않고 좋아할 수 있는 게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우라는 길을 선택하게 됐는데, 정말 사람의 어떤 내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또 나를 더 알아가는 그런 배우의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즐겁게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북한에서 왔고 이미 또 방송으로 탈북자라는 그게 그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 얘는 당연히 이제 그 사투리밖에 못할 거야 라는 그게 편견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걸 좀 깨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투리 교정을 한다던가 또 뭐 연기도 이제 그쪽으로 좀 더 치우쳐서 일반 서울말로 <laughs> 하는 훈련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저를 좀 그냥 딱 처음 보고 판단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그만큼 그거를 편견을 좀 깨기 위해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이제 고향에 친구들도 있고 아빠도 계시고 동생도 계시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통일됐을 때, 아, 아라가 진짜 혼자서 잘 먹고 잘 살았구나 라는 말보다는 나중에 정말 딱 통일돼서 만났을 때, 아, 아라가 우리 다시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구나, 이렇게 열심히 살았구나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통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또 다른 이북 사람들, 다음에 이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